오늘은 비누꽃 꽃풍선 만드는 과정입니다. 비누꽃이 생각보다 쉬운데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시죠? 시작할게요. 오늘은 비누꽃 20송이 넣는 꽃풍선을 만들 거고요. 선행 작업으로 저희 유러피안 실크롤을 이렇게 각을 접으셔서요. 대각선으로 해서 미리 한번 접어 놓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centerpiece 쓰시는 용으로 잡아주시고요. 다음에 테이프 와이어로 밑에 철사 좀 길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철사를 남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한 5, 6개를 미리 만들어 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미리 작업을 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다음 비누꽃은 이제 요 철사가 간혹 빠지는 경우가 나오니까요. 저처럼 글루건을 싸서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면 훨씬 좋습니다. 20송이 비누꽃이 들어가는 거는 지름 23cm용 꽃풍선 새로 들어온 거래 입구가 넓죠. 그래서 비누꽃 넣기가 되게 쉽습니다. 우선 비누꽃 넣으시려고 할 때 이 자체에서 그대로 비누꽃을 넣게 되면 얘네가 안에서 다 찌그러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을 거예요. 우선 펌프로, 자, 오늘도 풍선을 늘리진 않습니다. 바로 사용하시면 돼요. 바람을 먼저 넣어 주시고요. 예. 풍선을 만들고 싶은 만큼의 크기를 해준 다음에 바로 바람을 빼지 마시고요. 가슴을 한 두 번을 이렇게 눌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풍선이 늘어난 상태에서 비누꽃이 넣기 편하게 만들어주는 과정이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바람을 빼주시면 이 안에 비누꽃이 들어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비누꽃은 넣을 때 한 번에 넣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지금 밑에 아래쪽 보시면 여기를 접어줄 거예요. 저희 청바지 접듯이. 그래서 약 한 3, 4cm 간격으로 이렇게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세 번 정도 접어주시고요. 그러면 풍선이랑 가깝게 되죠. 이 상태에서 비누꽃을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고 파스텔 장미 사용할 거고요. 이렇게 하나, 그냥 입구가 넓어서 이대로 넣으셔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 저는 오늘 원형 비누꽃 꽃다발을 만들 거고요. 다양하게 이런 식으로 어레인지 하시면 비누꽃으로 여러 가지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씩 그냥 쭉 넣으시면 됩니다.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내려오게끔.
이렇게 넣으실 때는 입구가 넓어서 기존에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부직포를 말거나 그런 것 없이 바로 들어가니까요. 훨씬 더 편하십니다. 비누꽃이 상하지도 않고 꽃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예쁘게 어레인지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총 20송이를 넣을 거고요. 이렇게 20송이 정도 넣으시면 이제 풍선이 이렇게 가득 차게 돼요. 순서대로 넣어주셔도 풍선이 다 들어갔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필요하신 게 노란 고무줄이 하나 필요하실 거고요. 자, 얘네들을 지금 들어간 상태잖아요. 묶어줘야 돼요. 와이어 작업을 해야 되는데 풍선이 늘어나 있으니까 밑에 철사 부분 이제 아래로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됩니다. 비누꽃이. 이 상태에서 와이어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바로 작업을 하려고 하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 하나 정도만 좀 하나나 두 개만 약간 짧게 미리 잘라줘요. 그 다음에 안쪽에 비누꽃을 일정하게 이렇게 높이를 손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동그랗게 맞춰주시고요. 자, 여기에다가 실크 포인트로 이제 조화를 넣고 싶으시면요, 가지 같은 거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시면 위쪽으로 한 3개 정도 이렇게 해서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삼각형 만들어주면 괜찮겠죠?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다시 한 번 더 맞춰주시면 되고요. 원형이 다 맞춰지면 아까 먼저 잘랐던 철사 있죠? 철사 부분에 고무줄을 먼저 걸어주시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와이어링 작업을 해주세요. 철사로 묶는 것보다 고무줄이 훨씬 더 탄탄하게 잘 묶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들어가 있는 이 조화나 얘네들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한번 높낮이도 손으로 미리 조절해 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위치로 다 잡아주셨고요. 다음 이거는 이제 현재 다 풍선이 부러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따로 만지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손으로 하나 잡을 만큼의 위치, 여기서 뒷부분을 한번 먼저 밴딩을 해주시고요. 여기를 이렇게 테이프로 한번 감아주세요. 감아주시고, 저희가 이 부분에서 제가 지난번 말씀드린 손 하나 정도에 잡히거든요. 이만큼을 철사를 커팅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다음 이 부분 아랫부분은 이제 철사가 나오면 안 되니까 테이프로 마무리. 끝에 부분은 두 번, 세 번 돌리셔서 철사가 뾰족하지 않게끔 잡아주시고요. 자, 이 끝부분 이렇게 해도 나중에 날카로워진다고 말씀드렸죠? 철사는 빼주시고요. 8절 부직포를 지난번이랑 똑같이요. 약 5cm 간격으로 잘라주시고요. 이거를 약 5등분 정도 접어주셔서 저 밑에를 한 번 더 커버를 해주세요. 너무 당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잡아주시고요. 안쪽에 이 투명 테이프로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깔끔하게 이렇게 붙으실 수 있고요. 다음에 이 상태로 그대로 하셔도 되고요. 저희는 지난번 실크를 대줄 건데 여기는 지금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일 때 반대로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와이어 작업을 미리 해놓습니다. 그래서 얘네를 지금 손에 있는 윗부분에서 약 지금 손 하나 정도에서 와이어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약 5개 정도 전체적으로 원형이 돌아가 있거든. 둘, 셋, 넷, 5개 정도 돌려주셔서 이렇게 보시면 동그랗게 돼요. 그래서 요거를 미리 와이어 작업을 한 번 더 해주고요. 여기 손 윗부분을 이렇게 묶어주셔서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저분한 철사들은 다 커팅을 해주세요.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철사는 테이프로 다 마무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밑에 부분을 다 이렇게 감아주세요. 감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마무리를 하면 되거든요. 일단 8절 부직포를 두 장을요.
격자로 두세요. 이렇게 주셔서 중간 부분, 정중간 부분을 잡아주셔서 한 번 더 감싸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셔서 모양을 살짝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자, 되셨죠? 그 다음에 여기를 마지막 와이어 작업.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이 비누꽃은 원래 풍선을 안으로 넣을 거를 바깥으로 해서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작업이 됐고요. 그 다음에 철사는 마무리 또 테이프 해주시고요. 끝났습니다. 그래서 만져보시고 약간 날카롭다 싶은 데는 테이핑을 걸려주시면 되고요. 자, 이게 끝나면 이제 풍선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풍선 옆부분에 보면 이렇게 공간이 많이 생겨요. 얘는 지름이 들다 보니 손으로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다 풍선 밑에 쪽으로 밀어 넣어 주시고요. 옆으로 하시면 쉽게 다 들어가니까요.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다음에 풍선 빨대로 얘를 안쪽으로 넣어서 살짝 펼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다 펼쳐집니다. 얘네들을 손으로 살짝 쓰셔도 되고요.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먼저 미리 만져주시면 훨씬 편하게 들어갈 수 있고요. 작업이 끝났고요. 아까 접었던 풍선을 내려주세요. 그래서 비누꽃은 이렇게 하셔서 이제 바람만 넣으시면 마무리가 되겠죠? 자, 바람 넣어볼게요. 처음에 바람을 다 안 넣고요. 여기 좀 부글부글한 것들 살려줘야 되니까 바람을 한번 넣었다 빼시고요. 여기서 이제 만져주세요. 이렇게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포장지를 완전히 펼쳐주시고요. 예쁘게. 자, 이제 마무리할 바람 넣으면 되거든요. 다시 한번 넣어주시고요. 맨 끝에 잡아주시고요. 풍선이 내려왔죠? 자, 여기서 좌측에서부터 손을 잡아주시고요. 23cm는 <clears throat> 입구가 넓어서 작업하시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여기서도 지금 조화가 아직 덜 나온 부분들이 있어서 한번 또, 그러니까 얘는 풍선은 이렇게 만져질 수가 있어서 좋아요. 지금 여기 아까 저희가 작업했던 다음에 대충 자, 이렇게 올라오면 되고요. 다음에 이제 다 만져줬고 잡아주시고요. 끝에 아래쪽으로 잡아주셔서 꺾어서 손으로 잡아주셔야 바람이 안 셉니다. 그 다음에 얘는 입구가 넓어서 풍선을 두 개를 사용할 거예요. 두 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해서 여기를 묶어주시고요. 편하게 묶으셔도 돼요. 자, 여기 마무리만 잘 되시고 나면 묶어주시고요. 자, 바람이 지금 조금씩 빠져도 상관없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시 이제 마지막 바람을 넣을 거예요. 자기가 만들고 싶은 크기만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넣어주시고요. 이 부분도 손으로 잡으셔서 꺾어주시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많이 늘어나죠? 근데 이게 입구가 넓어서 조금 더 힘이 아마 들어가실 거예요. 꺾어주시고요. 홀치기 매듭 꼭 여기는 남겨서 묶어주세요. 한번 세게 당겨주시고요. 자, 이게 두꺼워져 있기 때문에 요술풍선을 하나씩 먼저 사용해 주시고요. 안쪽에 바람을 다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한번 그래서 끝에 거 다 때려주셔서 테이프 한번, 나머지 하나로 전체적으로 다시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끝내서 쉬면 비누꽃 20송이 꽃풍선 마무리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